아, 낚시를 마치고 지금 하선을 했습니다. 일단 죽은 놈 살리는 놈 구분을 하면서 지퍼백에 넣다 보니까 오늘 한 이백, 한 삼, 사십 개 정도 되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절반 정도는 죽은 것 같고 절반 정도는 지금 살아서 쿨러에다가, 저 쿨러에다가 지금 담아놨거든요. 기포기 켜놓고 얼음 띄워서. 아, 아, 오늘 참 재미난 일이 많습니다. 일단은 얼른 짐을 좀 옮겨야 되니까 잠시 후에 올라가는 차 안에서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, 힘드네요 진짜. 쭈꾸미는 쭈가다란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에요. 오늘 낚시에 대한 전체적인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요. 일단 여러분들도 뭐 낚시하는 모습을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셨겠지만 전체적으로 어떤 에기가 잘 먹혔는지, 그리고 어, 입질 패턴은 어땠는지, 뭐 특이한 사항은 없었는지, 뭐 이런 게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서, 어, 그리고 또 재미있었던 또 <laughs> 일이 있었거든요. 그런 걸 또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 갖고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. 어, 오늘 일단 제가 에기는 한 일곱 종류를 썼던 것 같아요. 여섯 종류, 일곱 종류를 썼던 것 같은데, 잘 먹혔던 에기랑 안 먹혔던 에기가 있어요. 근데 잘 먹혔던 에기는 여러분들이 이제 시즌 초반에 낚시를, 쭈꾸미 낚시를 가시면서 도움이 좀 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뭐 있는 사실을 다 이야기하는 거니까 국산 일제 뭐 빠짐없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전체적으로 잘 먹혔던 에기는요, 어, 역시 뭐 요즈리는 네, 잘 먹혔어요. 요즈리는 잘 먹혔고, 야마시타가 조금 네, 기대 이상의 요즈리만큼은 아니지만 네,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반응이 좀 있었고요. 그리고 오늘 대박이었던 에기는 그 왜 저번에 뿔나나쭈루 수중 테스트 영상 그 보여드렸을 때 독일 국기를 연상시킨다는 그 에기 있잖아요. 제가 그 에기를 독일군 장교 에기라고 이름을 지었는데, 그 독일군 장교 에기가 야, 그거 참 희한할 정도로 잘 물더라고요. 그게 일단은 좀 재밌었던 상황이었고, 그 다음에 아쭈르 투, 왜 최근에 그 수족관 영상에서 오, 국산 에기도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했던 그 아쭈르 투, 그 중에서도 약간 옆에가 그 물고기 비늘처럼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스타일의 뭐 에기가 있어요. 약간 녹색 계열인데 옆에가 좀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에기에 좀 반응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쭈꾸미 낚시가 끝나고 나서 이제 사는 놈 죽은 놈 분류를 하면서 보니까 한 이백, 한 이삼십 마리 정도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. 어, 처음에 낚시를 할 때 굉장히 조금 고전을 했어요. 아무래도 첫 쭈꾸미 낚시 일 년 동안 거의 안 하다가 올해 첫 쭈꾸미 낚시를 하다 보니까 뭐 감도 사실 좀 살짝 잃어버린 것도 있었고, 그리고 봉돌을 초반에는 조금 무겁게 썼었는데 수심이 낮은 곳으로 원산도 앞부터 시작해갖고 대천해수욕장 앞에서 낚시를 했거든요. 수심이 거의 십 미터가 넘어가는 곳이 없었어요. 옆 사람 간의 거리도 좀 있고 또 이쪽에는 또 지인이었고, 그래서 봉돌을 조금 가볍게 썼던 것도 굉장히 주요한 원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납작이 에기의 반응이 굉장히 좋았는데 납작이 에기 중에서 옥수수에 특히 반응이 좋더라고요. 근데 반응이 좋은 만큼 떨어지는 것 또한 좀 많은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. 어, 납작이 에기는 제가 주로 썼던 건 아니고요. 어, 낚시 중간중간에 이제 포인트 이동할 때 다른 분들과 정보 공유를 하면서 들었던 이야기를 저는 그대로 전달을 해드리는 겁니다. 아, 일단은 오늘 재밌었던 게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게 뭐냐면 제 옆에서 낚시를 했던 친구가 유명 선단의 사무장으로 있는 친구입니다. 나이는 좀 어린데 낚시 경력도 오래 했고, 또 어렸을 때 또 배를 또 선장 경험도 있고, 그래서 포인트에 대한 어떤 그 지식이라든지 뭐 잘 알고 있어요. 낚시도 굉장히 잘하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친구랑 같이 낚시를 하는데 뭐 티키타카를 많이 했죠. 네가 많이 잡고 내가 많이 잡고 뭐 이렇게. 그런 상황에서 어, 너 참 잘 됐다 싶어갖고 특정 포인트에서 어, 너는 이 얘기를 써, 나는 이 얘기를 쓸게. 그래서 열 마리 먼저 잡는 사람 내기를 한번 하기도 하고, 그리고 또 포인트 다른 데로 옮겨서 할 때는 또 에기 종류를 완전히 또 바꿔서 넌 이걸 써봐, 난 이걸 쓸게 라고 해서 뭐 엎치락 뒤치락 뭐 제가 이길 때도 있었고 그 친구가 이길 때도 있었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데이터는 정확하게 낼 수는 없었는데 재밌었던 게 뭐냐면 특정 에기, 똑같은 색깔의 똑같은 에기, 똑같은 봉돌을 가지고 낚시를 했는데 어떤 포인트에서는 이 친구가 많이 잡고 어떤 포인트에선 제가 많이 잡는 희한한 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게 그냥 뭐 이 친구가 열 마리 잡는데 제가 일곱 마리 잡는 이런 정도의 수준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, 제가 열 마리를 잡는데 이 친구가 한 마리, 두 마리, 또 반대로 포인트를 이동해서는 이 친구가 열 마리를 잡는데 제가 한두 마리, 그럴 정도로 너무 이렇게 확 차이가 나는 그런 조과 차이가 나더라고요. 정말 너무 신기했어요. 낚시 실력도 비슷하고 썼던 에기도 똑같고 그리고 봉돌도 똑같고 도대체 뭘까? 그래서 어 그게 사실은 또 카메라가 꺼진 다음에 있었던 일이거든요. 그 친구랑 이런 이제 저런 이제 의견을 나누다가 제 나름의 결론을 낸 게 뭐냐면, 그 친구가 낚시하는 습관을 제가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지켜봤어요. 텐션을 굉장히 그 잘 잡고 가고 있는 스타일로 낚시를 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좀 흘리면서 낚시를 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. 오늘 특히나 더 그랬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서 좀 차이가 있지 않았나. 어떤 뭐 여밭이나 아니면 뭐 뻘바닥이나 아니면 자글자글한 뭐 글밭이나 이런 특정 상황에서 잘 먹히는 일종의 액션이 되겠죠. 액션이 있는 것은 아닌가에 대한 생각을 좀 하게 되는 하루였습니다. 뭐 워낙 시즌 초라서 뭐 작은 마리수, 그러니까 작은 사이즈의 쭈꾸미였기 때문에, 그리고 마리수가 막 그렇게 충분하지도 않았죠. 그런 상황이라서 뭐 그런 상황이 일어난 건지, 아니면 뭐 잠깐 이동한 포인트라고는 하지만 뭐 물 방향이라든지 아니면 물의 세기 뭐 그런 거에 대한 영향이 있지는 않았는지 좀 더 공부를 해야 할 숙제를 좀 받은 그런 느낌?
약 이백 미터 앞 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런 느낌이었어요. 오늘 일단은 첫 쭈꾸미에 이 정도면 개인적으로 정말 성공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작년 구월 일일 날 기억하시죠? 전곡항에 피바람이 불던 날이었잖아요. 그때 생각하면 사실 오늘은 아우, 양반 중에 양반이죠. 그래서 일단 저는 그 이백 마리가 좀 넘는 쭈꾸미를 가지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, 가서 이제 오늘 잡아온 쭈꾸미와 같이 또 저녁 가족들이랑 저녁 먹으면서 또 소주 한 잔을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 가지 숙제가 생긴 만큼 앞으로 쭈꾸미 계속 많이 다닐 거고요. 다닐 때마다 이렇게 어 그날 낚시에 대한 어, 어떤 정리를 가급적이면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또 쭈꾸미 에기 튜닝하는 영상도 준비되어 있고요. 또 에기 개발자분 인터뷰도 준비되어 있고요. 여러 가지 또 재밌는 영상들 많이 앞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쭈꾸미 많이 잡고 싶으시다면 저희 웜부자의 선상낚시, 저 원부자랑 같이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진짜 안녕.